할렐루야. 2021년 10월 첫째 주일 아침에 전하는 군산 중문 뉴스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바싹 마르고 왜소한 다윗과 거대한 몸집에 짐승처럼 사나운 골리앗이 맞짱 뜨는 모습은 마치 삽을 들고 포크레인과 한판 승부를 벌이는 것과 같지만 거인이 아니라 하나님께 초점을 맞춘 다윗의 승리로 끝납니다. 우리는 가정과 사무실 등 우리 사회를 휘젓고 다니는 오늘날의 골리앗을 믿음으로 물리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겠습니다. 금주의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교회에 처음 방문하신 분들은 방문자 카드를 작성하여 주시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교회 등록을 원하는 분은 교회 뒤편 안내데스크에 비치되어 있는 등록카드를 작성하여 헌금함에 내주시기 바랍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로 좌석의 20% 이내의 예배로 진행되고 동일 시간에 온라인 중계합니다. 단 백신 접종자는 수용 인원 산정 시 인원수에서 제외됩니다. 방역의 기초는 마스크입니다. 현장 예배 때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고 체온 체크 및 방문 시간을 기록하신 후 교회에 출입해 주시기를 바라며 사회적 거리 유지를 위해 앞에 앉으신 분들과는 의자 한 줄씩 띄우고 앉으며 예배당 스티커 붙여진 좌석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헌금 계좌 안내입니다. 이름 뒤에 주일, 11조, 감사, 선교, 구제라고 명시 바랍니다. 오늘부터 2주간 주일 오전 9시부터 말씀에 기초한 성경적 재정관을 배우며 돈의 노예가 아니라 돈을 다스리는 청지기 훈련을 합니다. NCMN 왕의 재정학교 양광진 간사님과 유현미 간사님이 강의하십니다.
자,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군산 중문교회와 함께 공개방송 예배를 왔습니다. 너의 삶의 참주인이 누구냐? 너의 삶의 생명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심을 알려줘야겠죠. 바울이 말합니다. 내게 능력 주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게 바로 감옥이란 말이에요. 감옥. 그 감옥에서도 농사를 지니 하나님 풍성한 열매를 주시는데 너희 모두에게 나눠줄 열매가 그곳에 맺힌 줄 믿습니다.
그대를 만나서 사랑을 알았고 내게 선물하신 생명의 새 삶이 열렸죠. 그 사랑 따라서 부르심 따라서 살아가기 원하는 내게 주 말씀하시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세상의 빛이라. 너희 선한 행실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리. 예수님처럼 충만하게 하소서. 마른 나무 위에 쏟으신 생명처럼 그 사랑을 담게 하소서. 예수님처럼 순종하게 하소서. 주님 부르시는 갈보리 십자가에 나의 삶을 쏟게 하소서. 예수님처럼.
지난 금요일에 있었던 말씀과 찬양으로 함께하는 번개탄 TV 가을 부흥회가 이무현 목사님의 말씀과 찬양사역자 지미선 자매님의 찬양으로 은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성경을 누구나 쉽게 접근하기 위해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모세 오경을 현장 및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금주 수요일 오전 10시 30분에 시작되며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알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전 세계 1만 4천여 교회가 참여하는 다니엘 기도회가 11월 1일부터 21일까지 21일간 열방과 함께하는 2021년 다니엘 기도회가 진행되며 같은 시간대에 어린이 다니엘 기도회도 진행됩니다. 사랑하는 내 가족, 내 이웃에게 코로나 시대의 가장 확실한 비대면 전도법, 전북 극동방송 전화전도 프로젝트가 진행됩니다. 신청 기간은 10월 8일까지며 신청 방법은 샵 9110으로 전도라고 문자 보내면 됩니다. 전북 극동방송이 여러분의 전도를 도와드립니다. 금주 화요일 오후 2시부터 주변 이웃 및 전도 대상자를 대상으로 사랑의 식빵 나눔이 있습니다. 식빵 포장 섬김으로 도와주실 분은 1시 50분까지 오시기 바랍니다. 제4차 카톡 성경 통독을 세 그룹으로 나뉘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읽는 가운데 주시는 은혜가 배가 되고 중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기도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저작권 라이센스에 가입하여 저작권료를 납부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찬양 악보, 인쇄, 복사, PPT, 예배 녹화 등 저작물을 교회 안에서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중에 보내드리는 카톡으로 아침마다 큐티하여 말씀과 기도로 힘을 얻고 나눔을 통해 기쁨과 삶의 활력을 얻기를 바랍니다. 개인과 가정을 세우는 주만나 큐티 10월호가 나왔습니다. 경건생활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3층 예배당 안에서는 물 이외에 커피 음료를 포함한 음식물 반입을 금하며 사용하신 성경은 자리에 놓지 마시고 제자리에 갖다 놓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회 홍보를 위해 온라인 채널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최은혜 사모가 전하는 군산 중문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